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공인중개사법 하루 세 문제 기출 뽀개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30회 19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인중개사 법령상 조례가 정하는 바에 따라 수수료를 납부해야 되는 경우를 모두 고른 것입니다. 우리 암기 프린터 52번에 보면 수수료가 있는데 분사무소 설치 신고 확인서 재교부하는 경우 시군구 조례가 정하는 수수료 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사무소 개설 등록 신청할 때도 내야 되고요. 분사무소 설치 신고할 때도 내야 됩니다. 그러나 니은의 국토부 장관이 시행하는 공인중개사 자격시험에 응시하는 경우에는 국토교통부 장관이 결정 공고하는 수수료를 내면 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3번이 되겠네요. 자, 우리 그 암기 프린트 52번에 보면은 7번에 자격증 교부할 때도 수수료 내지 않죠? 처음 자격증 교부할 때 내지 않는데 재교부할 때는 시도조례가 정하는 수수료 내야 되고요. 원칙적으로 응시수수료도 시도조례인데 국토부 장관이 직접 시험을 시행하는 경우 암기 프린트 52번에 8번에 있습니다. 국토교통부 장관이 결정 공고하는 수수료를 내야 되고, 만약에 시험을 위탁을 한 경우에 위탁받은 자가 위탁한 자의 승인을 얻어서 결정 공고하는 수수료를 내야 됩니다. 예, 수수료 내야 되는 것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국토부 장관이 시험 시행하는 경우에는 국토부 장관이 결정 공고하는 수수료 낸다라고 돼 있죠. 자, 다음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번입니다. 절대적 등록 취소 사유가 아닌 것은 했는데, 이거는 사실 단순히 암기해야 되는 내용인데요. 행정처분은 정답은 5번입니다. 예, 우리 암기 프린터 16번에 보면 절대적 취소 회부결의 소양 없이 이렇게 암기를 했습니다. 사망해산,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 그 다음에 결격사유, 이중등록, 이중소속, 등록증 양도되어 업무정지 기간 중에 업무를 하거나 이 법 위반으로 최근 1년 이내에 2회 이상 업무정지 처분을 받고 다시 업무정지에 해당되는 위반행위를 한 경우에 등록을 취소해야 됩니다.
따라서 4번이고요. 5번이 답이고요. 4번은 파산 선고받으면 결격사유죠. 결격사유 등록 취소하여야 합니다. 행정처분이 시험에 두 문제 정도 출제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거는 암기를 해야 되는 파트가 되겠습니다. 이중사무소, 그 다음에 이중계약서, 임시중개시설물 떴다방 설치한 경우는 임의적 취소입니다. 우리 암기 프린트 53번 표 밑에 보면 이중이라는 말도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중등록, 이중소속은 절대적 취소, 이중사무소, 이중계약서는 임의적 취소, 이중직업은 원칙적으로 적법행위고요. 법인이 겸업 제한을 위반하면 등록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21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협회에 대해서 문제인데요. 협회는 시험에 한 문제 정도 출제가 됩니다. 협회는. 왜냐하면 협회는 설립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임의설립주의, 임의가입주의입니다. 협회 설립하고자 할 때에는 발기인은 300명 이상이 돼야 되죠. 300명 이상 발기인이 서명 날인한 정관에 대해서 회원 600명 이상이 출석한 창립총회에서 회원 과반수 동의입니다. 반수가 아니고 과반수죠. 국토부 장관 설립 인가받아야 됩니다. 인가받았다고 협회가 성립하는 것이 아니라 인가받아서 설립 등기함으로써 성립합니다. 시험에 인가받음으로써 성립한다. X로 출제된 적이 있고요. 이 600명 중에는 서울특별시에서 100명 이상, 그 다음에 광역시 및 도 또는 특별자치도에서 각각 20명 이상이 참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4번이 정답이 되겠는데요. 그럼 우리나라 광역시 및 도가 15개고요. 20명씩 15개 하면 300명이 되겠고 서울에 100명 하면 400명이죠. 즉 600명 중에서 전국적으로 400명은 골고루 분포가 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나머지 200명은 몽땅 서울에서 참석을 해도 상관이 없다는 취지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발기인은 300명, 창립총회 참석 인원은 600명, 그 600명 중에는 서울에서 100명, 광역시 및 도에서 20명입니다. 시도에서 20명이 아니라 광역시 및 도죠. 서울 빠져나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도라고 하면 서울도 포함이 되죠. 협회 설립 인가받아야 되는데 인가받음으로써 성립하는 게 아니라 등기함으로써 성립합니다. 공인중개사법에서 인가라는 말을 쓰는 것은 오직 협회 설립인가 한 번밖에 없습니다. 허가라는 말은 아예 공인중개사법에 없죠.
여러분 많은 도움 되셨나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강의 자료는 네이버 밴드나 네이버 카페 박용덕 박사의 부동산 여행에서도 자료 다운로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